자, 칠 번. 어, 이천구 년도 국가직 칠 급 시험 문제입니다. 문장을 보니까 어떤 형태야? 나도 웃겨. 두 번 찍으려니까. <laughs> 알겠지? <laughs> 자, 앞에가, 앞에가 보니까 뭐가 있어요? 주어가 없죠? 음, 형태가, 문장의 형태가 어떤 형태니? 문장을 쭉 봤을 때 컴마가 있고 앞에가 피피가 툭 튀어나왔죠? 알겠지? 그러니까 피피가 튀어나왔으니까 분사 구문이겠다 이거지. 분사 구문은 무슨 절이다? 종속절이지. 그럼 주절이 나와야 되겠다. 이건 종속절하고 무슨 절을 물어보는 거야? 주절을 물어보는 거죠. 그치? 그럼 주절에는 뭐가 있어야 돼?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죠. 주어 동사 문장을 찾아보니까 몇 번밖에 없어? 일 번밖에 없죠. 알겠지? 음, 그래서 문장을 찾아갈 때는 굉장히 쉽다. 자, 이 번을 보니까 어, 선생님 이 번을 보면 which부터 묶어놓으면 주격관계대명사가 돼버리죠? 음, 이렇게 했을 때는 그럼 주어는 성립이 되는데 동사가 없죠. 자, 이건 왜 틀려? what을 넣어놓고 보면 이것은 what이니까 문장을 이렇게 묶어놓고 보면 목적 없죠. 이것도 주어가 있지. 알겠지? 동사는 있어요, 없어요? 없지. 됐니? 자, 이 문장은 뭐 틀릴까? 이 문장은 자, 어, 이렇게 꾸며놓고 보면은 이 문장의 which 안에 주어는 있죠. 문장 다 끝났죠? 주어도 없고 또 뭐가 없어요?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봅시다. 계속적인 용법이라고 보면 이게 which가 계속적인 용법으로 받았어. 예를 들어서 동사 문장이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계속적인 용법은 뭐가 돼 있어? 앞에가 주절에 주어 동사가 있고 뒤에도 계속적인 용법이 돼야 되죠. 근데 이건 종속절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거야. 알겠니? 음, 자, 이게 그럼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가 되죠? 자, 근데 우리가 배웠어. consist of는 무슨 동사다? 자동사다. 알겠죠? 음, 자, 실제적으로는 consist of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예요. 그래서 타동사의 구실을 해. 이 하나가 타동사의 구실. 그렇지만 consist of는 나중에 가면은 뭐가 없다? 수동태의 전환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까지 하시면 되겠네. 자, 이 문장에서 우리가 하나 볼 것은, 자, 우리가 피피가 뚝 튀어나온다는 것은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being이 생략되어 있다고 봤는데 being뿐만 아니라 뭐가 생략되어 있다? having been이 생략되어 있더라. 그래서 이 having been을 배울 거야. 알겠죠? 첫 번째 문장 보니까 자, 그것이 비록 쉬운 영어로 쓰여져 있지만 책은 잘 팔렸다라는 문장이지. 어. 분사 구문을 만들 때 첫 번째는 접속사 생략하죠. 두 번째, 주어 같으면 주어 생략하지. 주어 생략이야. 시제가 같죠. sold하고 was하고. 그래서 being written이야.
됐죠? 근데 앞에 being은 생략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가능하다. 그래서 being을 생략하니까 written in easy English가 된 거지. 이해됐죠? 자, 근데 두 번째 문장 하니까 as it was written in easy English 했어요. 자, 주어를 보니까 주어는 같고 시제가 어떻게 해요? 앞에 문장이 한 번 앞서죠?
네.
이럴 때는 뭘 쓴다 우리가? having been을 쓴다겠지. 됐어요? having been. 자, 그런데 자, 이런 having been은 여기도 이거 비동사고 여기도 비동사죠. 그래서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written이 나온다 이거지. 됐어? 그럼 앞에 우리가 피피가 봤다, 피피를 봤다. 그러면 생략된 건 두 가지다 이거지. 뭐? being 아니면 having been이 생략됐다. 알겠지? 음. 자, 문장을 보는 형태를 하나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문장에서 우리가 앞에 문장이 쭉 있을 때 컴마가 있고 ing나 뭐가 있다? 피피가 툭 튀어나오면 무슨 구문이다? 분사 구문이다. 두 번째, 문장에서 있고요. 컴마가 있고 뒤에서 ing나 피피가 툭 튀어나왔다. 이것도 무슨 구문이다? 분사 구문이다. 근데 뒤에가 나올 때는 뒤에가 나올 때는 대부분 어떻게 나온다? 컴마가 생략되고 ing나 그냥 피피가 툭 튀어나온다 이거지. 이해돼요? 이건 어디서 배웠어 우리가?
분사구.
가정법에서 배웠지. 가정법에서 if가 뒤로 돌아간다. 부사구가 뒤로 돌아간다. 그러면 어떻게? 컴마가 생략된다겠지? 어, 이런 형태야. 됐어요? 그러면 하나 더. 우리가 앞에가 분사구문에 ing나 피피가 나왔을 때는 자, 접속사가 때나 이유나 조건이나 원인, 부대 상황이 나오죠. 근데 뒤에 같은 경우는 뒤에가 ing나 피피가 나온 경우는 대부분 뭐다? 부대 상황이야. 그래서 사라진 접속사는 뭐다? and야. 알겠어요? 음, 거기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다. 그래서 앞에 문장으로 다시 돌아가 보니까 자, 자 천구백칠십 년대에 설립됐어요. 뭐 하기 위해서? 오일 가격을 더 효율적으로 어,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립된 오펙이라는 것은 이게 주어지요? 동사 구성한다가 동사지요? 음, 무슨 동사라고? consist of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무슨 구실을 해? 타동사 구실을 해. 알겠지? 그래서 자 main Arab의 어떻게 oil producing country로 구성이 돼 있다 이 말이겠죠? 그럼 삼형식 문장은 뭐가 돼야 돼? 수동태가 돼야 된다 이죠? 근데 이건 consist of는 수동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알겠지? 같은 동사들이 있었어. 타동사인데 수동태가 안 되는 동사들 뭐?
Belong.
belong 또 belong to. belong to는 자동사야. 자, have 그죠? have 소유 동사들.
I have a book. 자, book이 나한테 소유됩니까? 그 수동태가 돼요? 안 되지. Re- resemble. 내가 닮았다, 아빠를. 아빠가 나 때문에 닮아진 게 아니라 있지. 이렇게. 타동사인데도 수동태가 안 되는 애들이 있더라. 같이 정리해 놓으세요. 알겠지? 자, 여기까지. 그런데 이제 이 문장을 보시고 주어 동사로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보니까 원래는 자, 사라진, 사라진 접속사가 after란 말이지. 주어는 뭐야? 오펙이니까 it이죠? 자, 앞에가 뭐가, 자, 뭐가 생략돼 있으니까 being found야. 자, 여기 시제는 지금 무슨 시제야? 현재죠? 근데 천구백 년대니까 과거 시제가 나와야 되겠죠? 어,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으로 해서 was found가 된 거죠? 됐어요? 음, 자, 원래 after it was found란 말이지. 그럼 이걸 분사구문을 우리가 전환하면 주어 같으니까 일단은 주어 생략이지. 접속사 생략이죠. 앞에 시제가 뒤에 시제보다 어떻게? 한 시제 앞서지? 그러니까 뭐가 된다? having been이었단 말이지. 그래서 이 문장을 쓰거나 아니면 having been found in nineteen seventy 이렇게 써야 되는데 앞에 having been은 어떻다? 생략한다. 그래서 found in nineteen seventy가 됐단 말이지. 이해됐어요? 음. 자, 그래서 전체 문장은 그렇게 구성이 된 거고 문제를 풀 때를 우리가 접근을 해보니까 앞에 문장은 다 뭐야? 분사구문은 부사구라겠죠. 땡겨놓고 보니까 주어 동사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주어 동사를 찾아란 말이죠. 어, 그래서 답은 찾기는 굉장히 쉬웠다라는 거지. 이해돼요? 정리하세요.